자, 썸에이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현재 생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썸에이지 관련된 언급들 굉장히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해 드렸었던 종목이죠. 솔직한 심정으로 현재 많이 불안합니다. 주가가 빠지고 있어서 불안한 게 아니라 제가 유튜브 녹화 방송에서는 추천 종목을 안내드리지 않는 이유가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를 드렸었기 때문에, 현재 이 종목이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면 기대감에서 수익을 확정 지어야 되고, 매출에 의해서 움직이면 매출에서 수익을 확정을 지어야 되고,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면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수익을 확정 지어야 되는데, 많은 주주분들께서는 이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기 위해서 종목을 바라보시다 보니까 객관적으로 판단을 잘 하지 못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마음으로 추천을 드려도 일정 맞춰서 주가 치고 올라갔었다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갔었을 때 저희는 욕심 부리지 말고 어깨 높이에서 잘 매도하고 나오겠죠. 하지만 물려버리신 분들은 하소연하실 데가 없다 보니까 제 생방송 라이브 방송에 찾아오셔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질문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다음 일정이 다가오기 전까진 제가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사실상 없거든요. 제가 썸에이지를 여러분들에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렸었던 이유는 5일날 임시주총을 열어서 정관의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 신사업을 투자를 했잖아요. 기대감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었는데 기대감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우리가 그냥 지나치기에는 아깝잖아요. 욕심 부리지 말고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려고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었고, 약속드렸던 대로 다음 주에 신사업 발표가 임박을 했기 때문에 1차 매도가 안내는 드릴 거지만 현재 썸에이지 주주분들이시거나 아니면 제 영상을 처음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른 종목은 몰라도 썸에이지만큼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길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생방송이 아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주말 동안 취업해서 아침, 점심, 저녁, 새벽 할 거 없이 모든 분들에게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현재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요, 과거에 영웅이라는 게임을 개발했던 한때 히트를 쳤었던 게임 회사는 맞습니다만 22년도에 214억 원, 23년도에 124억 원, 작년 같은 경우에는 60억 원으로 단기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적자를 이뤄내고 있었던 기업이에요. 물론 점진적으로 적자를 메꾸고 있다는 점은 고무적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직까지 흑자 전환을 성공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랬던 게임 회사가 갑자기 NFT요? 암호화폐요? 가상화폐요? 여러분들 조금 냄새가 나지 않으십니까? 저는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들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전체적 손실도 너무 크고 영업이익률이라든가 순수이익률, 자본 유보율이 굉장히 낮아요. 쉽게 말해서 재무적인 안정성이 좋지 않은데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하단 말이에요. 게임 아이템을 NFT로 만든다거나 게임 내 경제 시스템을 가상화폐로 구축해서 새로운 수익적 모델을 낸다?
우리가 코인한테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모습 아니겠습니까? 내가 게임을 하면서 게임 캐릭터도 성장을 시키고 요즘 게임 아이템 하나가 막 100만원, 1000만원, 비싼 건 1억도 하잖아요. 그게 이제 재산의 가치로도 인정이 되는 판례들이 나오고 있는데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 게임의 재화를 코인으로 바꿔준다. 와, 이만한 게 어딨어. 하지만 지금까지 많은 기업들이 시도를 했었고 많은 기업들이 도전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단 한 기업도 성공을 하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초전도체라든가 양자 컴퓨터처럼 개발 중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렇게 진행했던 많은 기업들이 대부분 불법 코인에 연루가 되어서 안 좋은 결말을 맞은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2년 전이죠. 현재 썸에이지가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코인과 비슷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똑같은 루데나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실제로 코인원에 상장이 됐었었고요. 이 코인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루데나 프로토콜 보이시죠? JTBC 토일 드라마 대행사라는 드라마에 제작 지원이 실제로 들어갔었고 신성한 이혼에도 제작 지원이 들어갔었습니다. 대행사라는 드라마는 손나은 씨가 주연으로 나왔고 신성한 이혼은 조승우 씨가 주연으로 나왔었고 시청률 자체도 상당히 높았어요. 현재는 이 코인이 23년도 2년 전 12월 달이죠. 코인원에 상장이 되어 있었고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재는 대규모 단체 고소가 진행 중에 있어요. 자, 과거에 저런 코인이 있었다라고 할지라도 썸에이지가 무조건 작전주다, 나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최근에 재무적 압박을 받고 있었던 코스닥 기업들이 본업과 연관성 자체가 매우 낮고 고위험 자산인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썸에이지뿐만이 아니고요. 과거에 지오릿 에너지였던 바이오 종목이었던 기업, 최근에는 앱트누로 사이언스로 이름을 변경을 했고 2주 전에는 앱튼이라는 다시 한번 상호명을 바꾸면서 가상화폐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파킨슨병 신약을 개발을 하면서 임상이 통과가 되니 말고 있었고 에이프로젠과 협업을 진행을 하면서 단기간의 기대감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인데 예상했던 것보다 주가가 많이 빠졌죠. 무슨 쓸데없이 바이오 기업이 암호화폐, 게임 회사가 암호화폐, 너도 나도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부정적인 시선으로만 바라본다면 테마주로, 코인 관련된 테마주로 주가 부양한 이후에 전환사채 발행해서 주주들 돈만, 애꿎은 개미들 돈만 먹고 고점에서 매도해버리는 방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물론 현재 썸에이지가 지금 빌보드라든가 영국 음원 차트에서 1위를 달리고 있는 아주 자랑스러운 K-팝 데몬헌터즈 케데헌이라고 하죠. 초기 투자자로 참여했다라는 사실이 부각이 되면서 부가적인 기대감을 가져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더 블랙레이블이 현재는 상당한 규모로 켜졌고 얘네가 코스닥으로 상장한다라면 관련주로 썸에이지가 상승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분들은 단순히 부가적인 기대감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누구도 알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지금 이렇게 질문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럼 너는 왜 추천을 했는데? 자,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는 앞으로 코인이든 가상화폐든 암호화폐든 상관이 없고요. 신사업에 관한 결과 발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매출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기대감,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3차 매도가 안에서는 전량 매도할 생각이었고 그 이후에는 쳐다도 보지 않을 거였어요. 결과 발표, 앞으로의 매출, 최소한 분기 실적 발표 나오고 어느 정도 신사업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고 나서 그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거든요. 현재는 단순하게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고 이렇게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을 제가 그냥 지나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에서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렸었던 거고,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었던 명분은 바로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3차 매도가 따라와 주시면 제가 수익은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내를 드렸던 겁니다. 자, 현재 썸에이지 주주분들 그리고 새롭게 진입하고 싶어 하시는 개미분들, 저 강프로는 단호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모든 매매의 책임은 본인 스스로 지는 거지만 저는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1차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겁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면서 제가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따라오시든 안 따라오시든 일단은 1차 매도가 알고는 계세요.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만 내가 알고 있는데 선택적으로 안 하는 것과 몰라서 못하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후회를 하더라도 알고 후회해야지. 아니 강프로인지 경프로인지 누군가가 매도 타점 안내를 해줬는데 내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 그대로 놓쳤네? 아이고 아쉽다. 근데 왜 이 사람이 여기서 매도를 했지? 제가 매도 이유와 근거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리잖아요. 읽어보시면서 후회하시더라도 아, 이 사람 참 매도 타점 괜찮다, 모든 매매의 이유와 근거가 있구나 라고 해서 제가 마음에 드셨다라면 뒤늦게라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돈 벌자고 전문가로서 유튜브 진행하고 있는데 라이브 방송에 유입되시는 분들이 많아야 저도 수익률이 좋아지거든요. 제가 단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들어와 달라고 말씀드린 적 없습니다. 제가 먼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라면 알아서 따라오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찌됐건 좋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썸에이지를 추천해 드렸는데 매도 타점 못 잡으셔서 일정의 변동성에 따라서 기대감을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줄을 몰라서 고점에 물려 계신다라면 제가 얼마나 심적으로 혼란스럽겠습니까? 우리는 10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명확해요. 현재 썸에이지는 기대감으로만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코인 관련된 사업들이요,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더라도 실질적으로 매출 수혜를 입기까지는 쉽지가 않을 거예요. 미국도 코인 관련해서 어디 뭐 수익 본 거 있습니까? 상용화된 거 있어요? 아직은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 정도로 트레이딩은 가능하겠습니다만 장기간으로 가져가기에는 부담스럽다라는 거죠. 우리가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요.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에 1차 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억지로 작전주다 뭐 나쁘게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에게 종목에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미리미리 대응하시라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과거에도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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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라라, 현재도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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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정도 주가 빠져 있는데 물론 일정 맞춰서 다시 치고 올라갈 거지만 이런 식의 차트가 두 번 연속 나타났다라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500원도 안 되는 1000원도 안 되는 250원짜리 종목이 단 2주 만에 800원까지 올라갔어요. 심지어 점상을 치고 올라갔었을 때는 수급들이 크게 들어와 주지도 않았었고 오히려 주가 빠졌을 때 수급들 들어오고 다시 한번 점상 치고 올라갔는데 수급들 안 들어와. 근데 또 주가 빠지니까 수급들 들어오네. 다른 종목들과 다른 기업들과 반대 방향으로 차트가 흘러 들어가죠. 이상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 썸에이지만큼은 제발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드릴게요. 1차 매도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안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누락 없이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제가 생방송을 진행하는 도중에 진심이 한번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급하게 녹화 방송을 눌렀습니다. 현재 생방송을 같이 시청해주시고 계시고 저와 꾸준히 오래 해왔었던 강동호의 가족분들은 사실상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으로 따라오실 거지만 저를 처음 접하시거나 이번에 유튜브로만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런 디테일한 내용들까지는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좋은 마음으로, 그리고 전 진심으로 자신이 있거든요. 이런 종목들 일정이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놓치기도 아쉽고 놓치면 바보예요. 하지만 정확한 전제 조건은 욕심 부리지 말고 어깨 높이에서 매도를 하고 나와야 됩니다. 제가 이 썸에이지 자신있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렸기 때문에 마무리도 깔끔하게 진행할 수 있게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제가 안내드린 1차 매도가 꼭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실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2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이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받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